안녕하세요. 금일은 금주에 있었던 주요 수주 관련 추가 소식과 기타 시장 동향을 간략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삼성중공업의 셔틀탱커 수주 관련 뉴스입니다. 삼성중공업이 2024년 3월 4일 수주한 셔틀탱크의 발주 선사는 오세아니아 지역 선사로 공시가 되었지만 계약 이후 알려진 선사는 그리스 트사코스 에너지 내버게이션 10 사입니다. 그리스 트사코스사의 발주는 엑손모빌과의 장기 용선 계약에 따른 것입니다. 선박 발주에는 한 척 확정과 한 척 옵션으로 구성됩니다. 엑손모빌사는 삼성중공업과 4척의 셔틀탱커 건조를 위한 건조 슬롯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트사코스 에너지 내버게이션 10 사가 발주한 선박의 규모는 15만 4,400 데드웨이트급입니다. 브라질 해역에서 운항되는 셔틀탱커의 규모는 대부분이 수에즈 막스급입니다. 전문 셔틀탱커 운용사에는 노르웨이 크누센, 말레이시아 선사 에드, 그리스 선사 챈드리즈, 그리스 선사 미너버 머린, 캐나다 선사 시픽, 그리스 선사 트사코스 에너지 내버게이션사가 있습니다. 2024년 2월에 크누센 선사는 중국 카스코 시핑 헤비 인더스트리, 조샨의 4척의 수에즈막스급 셔틀탱커를 발주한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셔틀탱커 운용사 중 셔틀탱커를 활발히 발주하고 있는 선사는 노르웨이 크누센, 말레이시아 선사 에, 그리스 선사 트사코스 에너지 내버게이션사입니다. 이들 선사들이 주요 고객으로 보유하고 있는 조선소를 살펴보면 노르웨이 크누센은 HD한국조선해양의 주요 고객사이며 말레이시아 선사 에드 및 그리스 선사 트사코스 에너지 내버게이션사는 삼성중공업의 주요 고객사입니다. 향후 밀려들어올 셔틀탱커의 물량은 HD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이 독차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같은 예상의 가정은 2028년까지 셔틀탱커를 건조할 수 있는 건조 슬롯이 있을 경우를 가정한 것입니다. 둘째는 카타르 LNG 프로젝트 소식입니다. 금주에는 한화오션이 카타르 에너지사와 12척의 LNG 운반선에 대한 MOA, 합의각서, Memorandum of Agreement를 체결하였습니다. 카타르 에너지사의 100척 발주 프로그램의 2차분 물량이 거의 확정된 것입니다. HD한국조선해양 17척 계약, 삼성중공업 15척 계약, 한화오션 12척 계약 예정, 중국의 후동중화조선 Q맥스 8척 계약으로 총 52척입니다. 또한 카타르 에너지사는 2차분 물량 발주에 있어 추가로 10척의 Q맥스급 LNG 운반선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 이 같은 내용이 확정이 된다면 카타르 에너지사의 100척 발주 프로그램의 2차분 물량은 62척까지 발주가 증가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체결된 60척과 함께 2차분 물량 62척까지 합산하면 총 122척이 될 것입니다. 10척의 Q-max급 LNG 운반선을 건조할 조선소를 확보하는 것이 카타르 에너지사는 제일 중요할 것입니다. 현재 한국, 중국 조선소의 경우는 17만 4천 큐빅미터급의 선박을 거의 표준 사마 선박을 계약 및 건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크기의 선박을 현재 건조 슬롯에 포함한다면 선박 건조 생산성은 연속 건조 효과가 사라지면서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조선소가 되던 각 사의 상황에 맞추어 계약 및 건조하여 수익나는 선박 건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